안 좋아도 돼.
B에서 다시 시작.
잘 되겠죠, 이번에? 어. 오전이랑 비슷해, 느낌이.
모두가 핑이 좋기를.
아.
안, 안 좋을 거면 다 안 좋아라. <laughs>
오늘 녹화 안 해야겠다.
그리고 상대팀만 안 좋아라, 씨.
그거 옥진님 스킬이에요. <laughs> 옥진님만 할 수 있어.
예. 어, 뭐야.
상대팀 안 좋게 하기.
여기 뭐야.
<laughs>
아씨. 저기서 튀어나올 줄
왜, 왜?
신전, 신전, 신전.
몰랐네.
신전, 신전.
신전, 신전.
상,
옥진님만 가능한 스킬이야, 그거는.
우리가 빠른가? 신전이 한번 이거 한번 체크해봐야 되는데. 신전을 한 번도 체크 안 해봤네.
우리가, 신전은 우리가 빨라요.
빨라요, 우리가?
아니다. 상대가, 상대가 좀 더 빨라요. 항상.
상대 거의 비슷하지 않나? 여기? 내가 알기로는 거의 비슷하던데.
하나 컷, 하나, 하나 컷하고 더 잘렸어요.
이게,
자, 주차장 쪽으로 피투.
오케이. 뭐야, 뭐야.
주차장 쪽으로 피투.
다 잘랐고?
중앙 포인트, 나이스 컷.
컷.
잘랐네요? 오케이. 어, 아, 이 번 나왔네?
태그 잘 챙기세요, 그리고.
이 번 남았네?
태그.
이게 남았어요. 나 다 잘린 줄 알았네. 이게 남았어요?
태그를 너무 우리 안 챙겨요.
저 빠져요.
이게, 이게.
아,
왜? 왜?
아셨죠, 대만님?
중립화 왜 빠졌어요?
태그. 태그
저기,
중립화 왜 안 빠졌어요?
잘 하셔야 돼요.
죽이러 왔어요. 죽이러 와서.
네, 알겠어요.
아, 삼 개, 삼 개.
음.
핑키. 삼 개, 삼 문, 삼 개, 삼 개, 삼 개 핑키.
폭탄 던지러 왔더라고.
삼 개 뒤에 숨어있어. 삼 개 둘. 삼 개 둘 들어간다.
한 개.
아이고. 끝이 블루 자리. 코너에 있어요, 코너.
어우, 깜짝이야. 트레이드 했어요? 인피니티 삼 개.
나이스.
둘 컷, 둘 컷, 둘 컷.
우선 걸려있으니까 뒤로 돌아볼게요.
네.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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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어디, 어디.
이게, 이게, 이게.
이게.
아, 와, 진짜. 삼 개 사이, 삼 개 사이 하나.
아, 폭탄. 죽었어요, 거점. 폭탄.
삼 개 코너에 하나. 근데, 핑 차이가 심하다.
뺏기는 중.
왜 이렇게 심하지라? 마론이랑.
이어줄 사람이 없네.
아,
와이와이 한 명 대기 중.
중앙계단 아래.
잡았어요?
입구 째요. 일 번 조심. 일 번.
하나, 삼 개, 삼 개 왼쪽에. 아, 가서 안 될 것 같아. 삼 개 왼쪽.
아, 끝 못 잘랐어요. 까비, 까비.
트레이드, 삼 개 트레이드. 두 명 올라와요.
나가요, 나가. 나가.
자, 다시 기역자 근처에.
두 명 올라와요. 두 명 올라와요. 두 명 올라와요, 지금.
나이스, 나이스, 잡았다.
트레이드. 아, 컷, 컷.
오케이.
네.
자, 붙어.
두 명 올라올 거예요, 계단으로.
자, 계단, 이제 계단, 자리 잡고 계단 싸워야 돼요. 너무 돌지 말고, 계단 쪽으로 와요, 일단.
일 개, 일 개, 일 개 한 명. 아, 폭탄, 씨. <laughs>
이게 못 잡았어요.
아, 일 개, 일 개 한 명 올라가요.
일 개.
이게 올라왔어요.
이 앞에 분수.
올라왔고,
아, blue 자리.
Blue, blue로 갔어요. 네.
네, blue 자리.
마로니.
아이코.
아,
일 개 피투, 일 개 피투.
이 개, 삼 개, 삼 개.
일 개에서
삼 개 하나.
포인트로 가요. 와이와이로 가요, 피투.
삼 개. 이 개, 이 개 둘, 이 개 둘.
잡았어요. 피터 잡았고, 이 개 둘.
네.
삼 개 하나, 사, 사문 하나, 사문 하나. 사문 앞에.
하하. 와이와이.
자, Y 하나 들어가 있고.
Y, Y
응, nice.
아, Lovewonii nice.
빠져나오고 있어요.
Y, Y, Y 전진, Y 전진.
Y 있어요. Y 하나 있어요. Y 하나 있어요.
네, 둘, 둘, 둘 들어가요. 가문, 가문.
교정 걸었어요.
아, 피투님, 여기 삼 문 사이.
피투 컷.
Nice. 이 대 이 개, 이 개 폭탄 날라온다.
어디, 어디 있어요?
와이와이 조심. 와이와이 도망가.
어디 있어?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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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그리고 blue 자리, blue 자리.
어, 아, 여기 와있다. 삼 개 하나. 삼 개 하나. 삼 개에서 삼 개 들어가요.
이게 컷.
Nice.
교전 중입니다. 합류해주세요.
컷, 컷.
nice 컷.
네, nice, nice.
이게, 이게 올라가요, 이게.
버티자, 이제 버텨야 된다. Blue 자리 들어가서 버텨야 돼.
Blue 자리에 <coughs> 이문, 이문 앞에 있어요. 이문 앞 조심. 그리고 blue 자리 하나.
아, 아. 아, 아침, 아치 계단 아래 끝님. 끝님, 이게. 끝님, 이게. 그리고 탄창, 적탄창이 둘.
거의 다 먹었어요.
이게 끝.
십 퍼센트.
어, 아, 못 잡았다. 끝님 하나. 이 개. Nice.
컷, 컷, 컷. 네.
중립화 시켜야 돼요. 두 명 올라갈 거예요, 두 명.
자, 일 개 하나. 일 개 하나.
네?
들어가요.
우리가 먹고 있는 거예요. 네.
예.
그러니까 두 명 올라갈 거예요.
야자수 하나.
네.
예.
사 번 문 앞, 야자수 밑에.
이게, 이게.
둘 컷, 둘 컷.
이게 있어요? 일 개, 이 개.
아이고 못 잡았다. 일 번 계단 야자수 한 명.
이게 올라와 있어요?
아이고, 아이고.
또 하나 더 있구나.
Nice, nice, nice. 너무 급하게 나갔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이게, 이- 이게 삼 개, 이게 하나씩.
먹었다.
이게 브리핑 됐어요. 조심.
네네.
저는 센터 갈게요.
올 거예요. 이거 아마 이제 포기할 거예요.
다 먹었다.
중앙 거점.
중앙으로 두 명 가요, 세 명 갔어요.
아, 못 잡았다. 아, 적배 대문 쪽이야. 적배 대문 쪽 B. 음흠.
텐트.
텐트요.
드럼통 뒤로 숨었다. 드럼통 뒤로.
텐트 도착. 텐트.
저 아치 드럼통.
거점 지원 받게요.
저 탄창 먹을게요. 중앙에, 중앙 롱이 하나 있었어요. 롱이 하나.
어, 기절 이건 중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못 잡았어.
똥 들어갔다, 똥 들어갔다.
텐트. 쪽문 하나 들어왔어요. 쪽문에서 물통 쪽으로, 물탱크 쪽으로. Nice.
다운.
<coughs> Ping 어때요? 조스님? 괜찮아요?
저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.
괜찮아졌죠? 아, 좀 괜찮아졌죠?
아까보단 나.
음, 저도.
협산.
어이구. 똥문 쪽.
다 먹었어요?
숨어있다.
방어, 방어.
똥문 둘. 똥문 차 둘.
아, 쪽문, 쪽문 둘, 쪽문 둘.
똥문.
쪽문 둘 들어가요.
똥문 앞에.
쪽문 둘 들어가요.
똥문 하나, 둘, 똥문 둘.
쪽문 하나 더. 쪽문 셋. 쪽문 셋.
하나 컷.
하나 더.
어이구, 아치 둘, 아치 둘, 아치 둘.
아치 둘. 쪽문 하나. 아치 둘, 쪽문 하나.
둘, 둘 트레이드.
아이고.
아치 들어왔어요.
중립파 중.
둘.
아, 턴.
중립파 중.
아치 중립화 중.
텐트 뒤,
나이스 컷.
아,
텐트 뒤.
하나 더, 하나 더.
텐트 뒤, 텐트 뒤일 것 같아, 텐트 뒤일 것 같아.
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 빠르다.
하나 더.
아, 늦었다.
하나 더, 하나 더.
텐트 뒤, 텐트 뒤.
아이고.
센터, 중앙 포인트, 중앙 포인트
아, 뒤가 아니라 저.
아,
쪽문 쪽.
갑시다.
나이스.
아, 까비.
네, 나이스.
아깝다.
아치를 괜히 빠져나왔나 보다.
똥문 쪽. 똥문 쪽. 간간히 렉 걸리네.
눈뽕 맞아가지고.
어, 나이스 핑키.
에?
오.
어, 핑키 나이스.
완벽한 핑은 없다.
정 마주치면 렉 걸려요.
녹색집, 아치 핑키, 아치 핑키.
왜 그럴까? 네.
녹색집 아치 핑키, 뒤.
파이팅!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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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장길 하나 잘랐어요.
네. 전진, 전진.
시장길, 시장길.
대문 쪽, 대문 쪽.
아, 이게 트레이드야?
아하, 핑키 들어왔어요.
아치 하나? 다 들어가요.
자, 농문 앞에. 나이스 컷.
아이고. 어, 신전 중앙계단. 신전 중앙계단 올라갔어요. 끝님.
제가 이을게요.
쪽문, 쪽문.
끈 컷, 끈 컷.
음, 나이스.
이중문 하나.
성공 맞았다.
쪽문 컷.
쪽문, 쪽문 들어왔다. 쪽문 들어왔다.
어디요?
쪽문 컷.
나이스.
담벼락 옆에 소리 나요?
부서진 집, 부서진 집, 부서진 집 옥상.
앞에가, 앞에가.
쪽문 들어가요.
확인.
피투. 섬광 맞아가지고 바보 됐네.
Nice.
피투 컷.
나이스 컷. 신전 중계 쪽으로 나가볼게요. 다음 어차피 신전이죠.
쪽문 발소리.
쪽문, 쪽문.
쪽문 발소리.
Wow, 이걸. <laughs> 쪽문 들어왔어요. Nice.
나이스 컷, 나이스 컷.
한 명 더 들어올 것 같아요.
음. 다음 포인트.
신전.
신전 도착이요.
예?
나이스.
하나 컷. 들어온 거.
예. Blue에 계신 거죠? 제 Y에서 먹을게요.
아, 뭐야. 하나 더. 벌써 하나 나와. 하나 나와. 건스 하나 있어요, 있어. 총 없네. <laughs> 아이씨. 아이씨. 총 없어.
<laughs>
칼 들고 있어. 아, 진짜.
아, 왜 이렇게 많아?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, 진짜.
리스폰 돼서 다 나왔는데. 칼 들고 있어.
이렇게. 아,
중계에서 들어가요. 삼 개로 들어, 하나 들어가요. 삼 개. 조심.
아.
잡았어요. 끈님, 끈님 잡았어. 하나 더 있다. 피투님. 피투, 우리 탄창에서. 우리 탄창.
아, 이게.
어, 탄창 전진.
우리 탄창.
이게, 이게. 도전 중.
탄창 전진.
Nice.
나이스, 탄창.
이게 있어요. 이게 있어요, 아직.
먹었어요.
Nice. 이게
아이고, 잘렸습니다.
어, 나이스. 잘렸다, 잘렸다.
음, 잘렸습니다.
아, 저기 봐.
너 빨리 나왔어. 자, 저기 분수대, 분수대, 분수대.
어딘데?
아, 삼 번, 삼 번 코너, 삼 번 코너.
죄송.
이 번, 삼 번 코너랑.
저 전 포인트에 세 명 있었어요. 전 포인트에 세 명. 저는 텐트로 이동.
아유, 어렵게 먹었는데.
너무 조금 먹었다.
가야지.
씨.
Y자리로 한 명.
텐트 갈게요, 텐트.
네, 텐트 도착했습니다. 저는.
네?
칠십삼 대 십오.
어디야, 어디. 가까운데, 소리가?
아, 앞에, 앞에. 어, 뭐야, 뭐야. 어, 뭐야. 안 죽었어. 아, 머리 썼는데.
와 있어요, 힌트.
그, 그 시장길?
가운데. 확인.
아치 쪽, 아치 쪽 도착.
시장길이니까 녹색방, 녹색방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?
아치 도착, 아치 도착.
녹색방 조심.
대문, 대문 쪽. 아직 다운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아, 다운. 하나 더 있어.
와!
아, 나이스.
어, 나이스.
아, 저기.
딱 나왔네. 넷 잡으면 돼, 넷.
아치.
컷, 컷.
아, 이문,
다, 다, 다 잡았어요?
다 잡았다.
다 잡았어요?
이문 안에.
빨리 먹죠. 빨리 먹어요, 빨리.
빨리 먹으면 돼. 나왔다.
먹었어요.
저 아침에 나갈게요.
둘 컷. 콩 날라온다. 아이고, 해리 와요. 노란 차. 도착. 둘, 둘. 둘 나와요, 둘. 나이스 컷.
어, 어, 나이스,
컷, 컷, 둘 컷, 둘 컷.
먹고 끝났다.
대마님.
나이스.
와, 씨.
점수 얼마 안 났는데 아까.